잘 던져야 되는데, 이제 케틀벨을 던진다고 했을 때 어떤 물체를 던질 때 가장 멀리 날아갈 수 있는 각도가 몇 도죠? 네, 40에서 한 45도 정도죠. 그래서 정확히는 42도라고 합니다. 스포츠 역학에서 보면은 이 중력도 작용하고 몸의 구조나 이런 게 있기 때문에 42도 각도가 가장 멀리 던지긴 좋다고 하는데, 또 스윙 여기서만 또 국한해서 봤을 때는 사실 몇 도인지는 정확히 알 수가 없으니까 그냥 어쨌든 한 40에서 45도 정도가 돼요. 그래서 몸을 폈을 때 몸을 딱 피는 순간에 이 팔의 각도가 한 이 정도 각도여야 돼요. 그래야 케틀벨이 42도에서 45도 방향으로 날아갈 수 있으니까. 몸을 폈을 때 이렇게 팔이 여기 있으면 안 되고 이쯤 있어야 된다. 이해되시죠? 이 각도가 중요하죠, 첫 번째. 그래서 몸을 폈을 때 이게 아니라 여기 있을 수 있게. 그러면 왜 이렇게 올라오느냐? 네, 올라오잖아요. 다시 그거는 이따가 또 설명해 드릴게요. 일단 던지는 그 느낌을 한번 이렇게 한번 잡아볼게요. 피는 순간에 한 이 정도 각도에 있을 수 있게. 예, 한번 해볼까요? 케틀벨 앞에서. 예, 그 다음에 피고 여기서 이제 좀 따라 올라오는 건 냅두세요. 예, 피는 순간만 딱.
네. 데드리프트 할 때 이 동작이 나와야 돼요. 아까 계속 연습했던 뒤로 가는 포지션이 나왔다가 바로. 문제는 계속 오래 유지하는 게 아니라 했다가 바로. 네.
네, 그만. 짧게.